왔다. 32. 자, 한치. 자, 이카메탈 75g. 안녕하세요, 현민아빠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기존에 쌍걸이 채비를 90g대 그런 걸로 했었습니다. 그런 걸로 하다 보니까 지금 수심층이 4월달, 5월달 40m, 50m, 60m 이래 나올 때는 이런 무게를 써야 되지만 지금 이제 점점 점점 상층으로 뜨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업체 관계자님하고 얘기를 해가지고 이카메탈이 너무 무겁다, 쌍걸이 채비 쓰기에는 15g이랑 115g, 220g 이런 종류는 다단 채비용이지 좀 무겁다. 왜냐면 다단 채비에는 50, 60, 70, 80 이런 무게를 안 쓰기 때문에 60g 이런 무게들은 시장에서 좀 많이 빠진 품목이거든요. 근데 갑자기 작년부터 쌍걸이 채비가 유행을 하면서 이카메탈이 거의 고그램, 90g 이상의 고그램만 유통이 되는 그 시장에 이 저그램이 필요할 것 같아서 빨리 이걸 하나 만들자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거상의 이카메탈 평정 조금 받아놨습니다. 아주 조금. 이거는 화요일날 급하게 제가 수요일날 출조가 있다 해가지고 업체한테 다 연락해가지고 빨리 붙여달라 그러면 내가 수요일날 받아서 테스트를 해보겠다. 요 저그램대가 어떻게 캐스팅을 해서 날아가서 어떻게 고기 잡히는지는 모르니까 저도 테스트를 해봐야 되고, 때마침 수요일날 저녁 아주 바람 한 점 없는, 아주 진짜 조류도 안 가고 바람이 너무 없으니까 풍이 배랑 붙는 그런 환경이었어요. 그 상황에서 50g까지 던지면서 60g은 뭐 기본이고, 여기 지금 제가 테스트 한 것들을 다 지금 했는데, 뭐 요 50g대, 60g대, 70, 80, 80g 거의 안 썼어요. 50, 60, 75, 70까지 그렇게 썼는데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기존의 이카메탈 같은 경우에 95g 캐스팅을 하고 한 20m를 캐스팅을 하더라도 15m에서 20m를 캐스팅을 하더라도 금방 저 배 밑으로 와버리거든요. 고기한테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시간이 너무 적다, 조금 적은 무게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요번에 테스트를 하는데 확실히 캐스팅을 하는 것도 쉽게 쉽게 날아가고 배 쪽으로 붙는 속도가 확실하게 느리더라고요. 어림잡아서 저한테 한 10초 이상, 한 60g 기준으로 했을 때 배 밑에까지 붙는데 한 10초 정도 걸리더라고요. 아주 천천히 나한테 다가온다 이거죠. 한치가 점점 상층으로 붙는 시기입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40m, 심지어는 20m, 25m, 30m 이렇게 상층으로 나왔는데 40m 미만에서는 거의 없었고요. 어제는 40m 권까지 거의 대부분 한치가 있었습니다. 점점 점점 뜨는 시기라서 저그램 대가 아주 많이 효용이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힘이 없는지 물건을 많이 못 받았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개수만 옵션을 열어놨고요. 혹시라도 요거는 이제 더 이상 안 돌아요. 옵션이 열려있는 그 개수 외에는 받기 힘들 것 같고요. 퀄리티는 여기 조금 더 퀄리티가 있고 가격은 여기 또 저렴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안 잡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이것도 상당히 잘 잡히더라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둘 다 50, 60, 70, 80 저희가 준비를 해놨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 60하고 75g, 95g, 115g까지 준비를 해놨습니다. 기존의 2.2호 에기 대비해서 길이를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면 상당히 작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2.25 에기랑 거의 크기가 이거는 동일합니다. 상당히 폴링이 늦게 되면서 액션을 과격하게 주진 않고 살랑살랑만 줘도 액션이 잘 들어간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계속 테스트를 해보면서 어떤 색깔이 조금 더 잘 먹는지 그거는 계속 제가 노출을 해드리겠습니다. 잡았던 색상은 이카페스티벌 3 4번 색상, 요거 색상 잘 먹었고요. 이 색깔 좀 잘 먹었었고, 잘 먹으니까 몇 마리 잡고, 요것도 괜찮았어요. 요것도 괜찮았고, 주황색도 이것도 먹더라고요. 이것도 먹고, 색깔이 워낙 다양해서 제가 하루 만에 테스트를 전부 다 하기에는 조금 벅찼습니다. 어떤 색깔이 좀 잘 먹는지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수량이 얼마 없습니다. 저 믿고 구매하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제가 심심치 않게 서비스 많이 넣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민아빠였습니다.
왔다. 32! 자, 한치. 자, 이카메탈 75g.
오늘 잘 잡네. 몇 미터예요?
32요. 32. 그렇지. 왔다. 32! 자, 여기 다 나왔습니다.
30에 올라왔습니다. 한치.
여기 보시면 42에 제가 줄을 걸어 놨어요. 캐스팅 해가지고 그냥 내비두면 이제 거기서 더 이상 안 되거든요. 이카메탈을 찾았고, 에기만 하나.